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정글 레오파드라 하는 요 스틱입니다. 삼 단 스틱에 카본, 백 퍼센트 카본 재질을 썼고 완충 장치가 들어간 모델로 가성비가 뛰어난 상품으로 보시면 되죠. 한정판으로 요래 나왔는데 여기 이제 판매가 언제까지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립은 코르크와 에바 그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헤드 부분도 아주 날렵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잡았을 때, 헤드를 잡았을 때 편안함, 그냥 무게 자체도 백칠십 그램 밖에 안 나가니까 아주 편안한 그런 스틱입니다. 색상은 그린, 파랑, 오렌지 요래 세 가지 색깔로 나오는데, 색깔을 이렇게 뺀 이유는 이 산속에 들어가면 색깔이 좀 화려하면 눈이 잘 띄고 서로가 이제 끔끔한 것보다 환하게 보이는 게 산행할 때 좀 더 편하고 밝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색깔 세 가지로 뽑아봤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봤을 때 요 접었는 길이가 지금 육십오 센티미터가 되고 다 폈을 때는 백삼십까지 나왔는데, 실제 표기는 백삼십오로 나왔는데 백삼십삼 요래 나왔는데 백삼십으로 표기를 하는 게 사용하는 게 제일 맞을 것 같아서 지금 백삼십으로 광고가 나가고 표기 내용은 백삼십오로 나와 있습니다. 저는 백삼십오를 무시하고 백삼십오라고 카본 재질로 되어 있다 하는 거와 무게가 백칠십 그램에 백삼십까지 나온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백삼십까지 나오는 형태입니다. 손잡이 그립도 하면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복닥함을 강조해 놨죠. 안에서 이렇게 했을 때 배김을 좀 더 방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게고, 그립 조정도, 손잡이 그립 조정도 아주 편리하게 그냥 땡기만 줄어들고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는 정글 레오파트, 레오파드 스틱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무게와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그런 스틱입니다. 촉도 텅스텐 카바이드 초경을 써서 아주 편리하게 좀 수명이 길도록 되어 있고, 부품 자체도 완충 장치가 중간 부분에 완충 장치가 이렇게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런 부품을 썼는 거는 결합을 했을 때 불량률이 아주 저조하다. 불량이 거의 안 난다 하는 거죠. 이래 봤을 때 이 부품 자체가 불량률이 되게 낮고 완충 역할도 많이 할 수 있다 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완충 역할도 많이 된다 하는 거죠. 이렇게 눌리면 아주 편리하게 우리가 손목 보호에도 탁월하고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가능한 스틱으로 이 두 개 한 세트에 지금 팔만 오천 원에 판매하니까 이 카본 스틱이 이렇게 좋은 결합이 완성도가 높은 카본 스틱이 팔만 오천 원에 두 개 한 세트로 나간다 하는 거는 저희 스틱코리아에서 기획상품으로 이렇게 나간 상품으로 보시면 되고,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에이에스는 가능한 제품이니까 구매해서 에이에스 걱정은 안 해도 된다 하는 겁니다. 혹시 카본 스틱을 팔만 오천 원 주고 사가 불량이 나면은 수리를 안 해주면 어떡하나, 그런 고민은 안 하셔도 된다 하는 겁니다. 저희 스틱코리아가 등산스틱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니까 제가 에이에스를 다 해드리는 품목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아주 날렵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틱으로 추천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완충이 어느 정도 스프링이 움직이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좀 많이 움직이는 형태인데 여기를 덜 잠가 그런데 다시 아주 편리하게 많이 쑥쑥 내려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꽉 잠가서 하면 절대 내려가지 않으니까. 자, 음. 여기를 보시면 되죠. 여기가 내려오는 게 여기서 보이죠. 완충 역할이 잘 되는 형태로 불량률과 완성도가 뛰어난 카본 스틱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은 상세하고 세밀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세트로 팔만 오천 원 나갑니다. 세트란 말은 두 개 한 세트란 말이죠. 두 개를 나간데 노란 거만 노란 거, 그린이면 그린, 파란 거만 파란 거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그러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또 레키 스틱도 많이 나열되어 있고 일반 제트폴도 많이 나열되어 있으니까 등산 스틱 구매나 에이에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매 문의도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